그 저기가 지금 물놀이 하다 놀다 온 데인데, 그래서 보세요. 파도가 저렇게 와 사방에서 쳐도 저 안에는 잔잔해요. 그죠? 오, 오, 저렇게 사방이 난리가 났고, 이게 지금 와 저렇게 막 파도가 들어가도 예, 주변부에 약간만 그 하얀 포말이 있을 뿐 안에는 멀쩡해요. 와, 이런 그 천국 같은 장소가 있습니다. 와, 대박이지 않나요? 이게 지금 주변 다 난리예요. 어, 저기 가는 낚싯배 봐도, 그래서 낚싯배 등장할 텐데, 저 낚싯배 봐도 파도가 얼마나 심한지 알 수 있거든요. 지금 제 지금 질주를 못해요. 달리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큰 콤비보트인데 저 보트가 어렵고 이렇게 파도가 쳐서 오르는데도 완전 대변, 대비되죠. 여기 지금 안에는 멀쩡합니다. 와, 어떻게 이런 일이. 저희 여기서 잘 놀았고 내일도 한 번 더 놀다 갈 겁니다. 저 큰 콤비보트도 못 달리는 상황이라는 거는 낚시하시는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알 거예요. 근데도 여기는 멀쩡. 구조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큰 바위가 앞을 막고 있고 옆에 보면은 그 바위들이 잘 막혀 있어 가지고 잔물결 빼놓고 뭐가 들어오지 않고요. 안에는 용치 놀래기 같은 것들은 많이 보입니다. 와, 이 펜션 앞에 있는 해변인데 저런 데는 아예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상당히 엄청 위험하고 깊은데 여긴 좋아요. 와,
울렁증
파도가 저 돌을 타고 아주 타고 넘는데 저런 게 만들어 놓은 기가 막힌 그 개인 풀장 같은 느낌. 와, 신기하다. 와, 대박. 와우. 와우. 와, 대박. 이 파도 치는데 여기 지금 이 안에 있는 풀장처럼 돼 있는 요 바위 뒤만 평화로워요. 저희 지금 보세요, 지금. 몇 미터짜리 파도가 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멀쩡해요, 지금. 와. 어.
와, 어떻게 이런 데가 있죠 지금. 와, 대단하다. 어, 보세요 지금 저거 봐. 제 옆으로도 넘고 가끔가다 직격으로 넘어오는데도, 오, 저거 저거 저거. 와, 안에는 멀쩡합니다. 안전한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어요. 와.